가수 손빈아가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 어머니를 통해 그동안 감춰왔던 충격적인 가족사를 고백하며 진심 어린 가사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심층 리포트. 노래가 된 눈물, 절규가 된 진심, 손빈아의 자작곡 엄마라는 이름과 그 너머에 숨겨진 이야기. 트로트라는 장르가 대중의 사랑을 받는 이유는 단순히 흥겨운 리듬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 밑바닥에 흐르는 인간 본연의 슬픔과 한이 노래라는 매개체를 통해 치유되기 때문입니다. 최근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감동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은 단연 손빈아입니다. 그가 발표한 자작곡 엄마라는 이름은 단순히 차트의 숫자로 설명할 수 없는 한 예술가의 생애를 관통하는 고해성사이자 세상의 모든 아픈 인연을 향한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일. 상처의 봉인 해제. 왜 손빈아의 목소리는 다른가? 그동안 손빈아는 방송에서 늘 유쾌하고 밝은 모습만을 보여왔습니다. 재치 있는 입담과 활기찬 에너지로 분위기를 주도하던 그였기에 그 이면에 이토록 깊은 가족사가 숨어 있을 것이라 예상한 이는 많지 않았습니다. 감춰진 눈물의 근원, 손빈아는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어머니의 빈자리를 가슴에 품은 채 아버지와 할머니 밑에서 성장했습니다. 친구들과 어울리며 웃고 떠들던 낮 시간과 달리 밤마다 밀려오는 엄마라는 이름에 대한 결핍은 그를 오랫동안 침묵하게 만들었습니다. 노래가 된 독백, 그가 직접 쓰고 만든 엄마라는 이름은 사실 남들에게 들려주기 위한 곡이라기보다 스스로에게 건네는 위로에 가까웠습니다. 왜 내 곁에는 엄마가 없을까 라는 어린 날의 질문이 수십 년의 세월을 돌아 비로소 선율이 되어 터져 나온 것입니다. 이 기적 같은 재회, 무대 뒤에 숨어 흐느끼던 어머니의 그림자. 이 노래가 전국적인 화제가 된 결정적인 계기는 한 경연 프로그램의 무대였습니다. 손빈아가 자신의 진심을 담아 노래를 부르던 그 순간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비밀스러운 방문, 손빈아 본인도 제작진도 알지 못했습니다. 수년 전 해외로 떠나 소식조차 닿지 않았던 그의 친어머니가 객석 끝자락에 조용히 앉아 아들의 노래를 듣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카메라의 시선을 피해 어둠 속에서 아들의 절규 같은 노래를 들으며 하염없이 눈물을 훔쳤습니다. 단 한 문장의 여운, 녹화가 끝난 뒤 어머니는 아들을 직접 마주하지 못한 채 스태프에게 정말 잘 자랐네요. 고맙습니다. 라는 짧은 메시지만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이 사실을 나중에 전해들은 손빈아는 대기실에서 한참 동안 오열하며 멈춰있던 시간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삼. 진정성 논란을 잠재운 예술가적 태도. 일각에서는 그의 눈물을 두고 연출된 슬픔이 아니냐는 차가운 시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손빈아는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진심을 담담히 밝혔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감정.
무대 위에서 울지 않으려고 수백 번 다짐합니다. 하지만 엄마라는 가사를 뱉는 순간 제 의지와 상관없이 숨이 막혀옵니다. 그의 고백은 이 노래가 기술적인 가창의 영역을 넘어선 생존의 기록임을 증명했습니다. 치유의 과정, 손빈아는 이제 미움과 원망 대신 용서와 화해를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는 자신을 키워준 할머니와 곁을 지켜준 소중한 인연들을 위한 새로운 곡 작업에 몰두하며 어두운 상처에서 벗어나 희망의 빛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 시대를 위로하는 보편적 감성, 우리 모두의 어머니. 손빈아의 노래는 개인의 가족사를 넘어 대중의 보편적인 아픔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 노래를 듣고 소원해졌던 부모님께 먼저 전화를 드렸다. 꿈속에서 돌아가신 어머니를 만났다는 절절한 후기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악의 힘, 투박한 가사 한 줄이 화려한 수식어보다 강한 힘을 발휘하는 이유는 그것이 진짜 삶의 냄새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방송계는 이제 손빈아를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니라 서사가 있는 아티스트로 주목하며 그를 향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 손빈아가 써내려가는 엄마라는 이름 그 두 번째 서사. 손빈아의 노래가 우리 사회에 던진 파장은 단순히 한 가수의 불우한 가정사를 구경하는 차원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별표 별표 결핍을 대하는 용기 별표 별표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의 아픔을 숨기려 급급할 때 그는 그 아픔을 노래라는 그릇에 담아 대중 앞에 바쳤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이제 손빈아 개인을 넘어 비슷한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수많은 또 다른 손빈아들에게 건네는 위로의 손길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무대 위에 고백이 불러온 가족의 재정애. 최근 손빈아의 행보에서 눈에 띄는 점은 그가 보여주는 별표 별표 성숙한 용서 별표 별표의 태도입니다. 흔히 미디어에서 다루는 가족 간의 재회는 극적인 화해와 눈물 섞인 포옹으로 갈무리되곤 합니다. 하지만 손빈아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어머니와의 관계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긴 마라톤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십 년이 넘는 공백을 단 몇 분의 방송으로 메울 수 없다는 사실을 그는 냉정하게 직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중함은 오히려 대중에게 더 큰 신뢰를 주었습니다. 인위적인 감동을 조작하지 않고 서먹함조차 관계의 일부로 인정하며 천천히 다가가는 그의 모습은 현대사회에서 해체된 가족들이 어떻게 다시 관계를 복구해야 하는지에 대한 별표 별표 현실적인 가이드라인 별표 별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팬들은 그의 노래에서 슬픔뿐만 아니라 관계를 다시 세우려는 한 성인 남성의 단단한 의지를 읽어냅니다. 두 번째, 자작곡 엄마라는 이름이 창출한 사회적 공감대. 손빈아의 자작곡 능력은 그를 단순한 가창자에서 별표 별표 메시지 전달자, 메신저, 별표 별표로 격상시켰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이 곡의 멜로디 라인이 한국인의 보편적인 정서인 효, 효, 아, 한, 한 을 현대적인 발라드 감성으로 절묘하게 섞어냈다고 분석합니다. 실제로 이 노래가 발표된 이후 각종 라디오 프로그램과 커뮤니티에는 부모님과의 갈등으로 절연했던 자녀들이 먼저 연락을 취했다는 사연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노래 한 곡이 가진 사회적 치유 기능이 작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손빈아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별표 별표 진정성의 경제학 별표 별표은 숫자로는 환산할 수 없는 정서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 차트의 순위를 다투는 가수가 아니라 누군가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별표 별표 음악적 상담가 별표 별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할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남겨진 자들에 대한 헌사. 손빈아의 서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는 어머니의 빈자리를 채워준 할머니와 아버지입니다. 그는 최근 준비 중인 신곡에서 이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노래가 그리움과 원망의 해소였다면 차기작은 별표 별표 현재 곁에 있는 사랑에 대한 응답 별표 별표이 될 것입니다. 그는 무대 뒤에서 늘 자신을 지켜봐준 할머니의 거친 손마디를 보며 곡을 썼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손빈아의 음악 세계가 상처라는 과거에 머물지 않고 감사라는 현재와 희망이라는 미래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의 목소리에도 고스란히 반영되어 이전보다 훨씬 따뜻하고 포용력 있는 음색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의 노래에서 눈물만이 아니라 미소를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화해와 치유의 멜로디, 엄마라는 이름 그 이후의 이야기. 손빈아의 엄마라는 이름이 던진 파장은 단순히 음원 차트의 숫자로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절되었던 관계의 회복, 그리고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가장 아픈 부분을 대중 앞에 드러냄으로써 얻게 된 진정성이라는 이름의 훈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끝자락, 손빈아의 무대는 이제 슬픔의 정점에서 벗어나 희망과 용서의 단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일 재회 그 후 멈췄던 시간이 다시 흐르다.
무대 뒤편에서의 조우 이후 손빛나와 그의 어머니는 세간의 자극적인 시선을 피해 조용하고 신중한 만남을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두 사람은 서두르지 않고 지난 공백의 시간을 메워가고 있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고 어릴 적 사진을 보며 기억의 조각을 맞추는 평범한 일상이 손빛나에게는 그 어떤 화려한 시상식보다 소중한 치유의 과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의 음악적 색채에도 고스란히 반영되었습니다. 최근 손빛나는 새로운 자작곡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이번 곡의 테마는 용서와 수용입니다. 원망하던 마음을 내려놓으니 비로소 나 자신이 보였다는 그의 말처럼 신곡은 엄마라는 이름이 가졌던 처절함 대신 따뜻한 위로와 성숙한 감성을 담고 있습니다. 이 K트로트의 서사적 진화, 개인의 고백이 사회적 공감으로 손빛나 현상은 한국 대중음악계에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트로트가 단순히 흥겨운 리듬이나 뻔한 신파를 넘어 한 인간의 인생 기록물로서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손빛나를 이야기를 노래하는 기록자라고 부릅니다. 그의 무대는 이제 한 개인의 가족사를 넘어 이별과 상실을 경험한 모든 이들에게 당신의 아픔도 음악이 될 수 있고 치유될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이천삼십 세대에게는 솔직한 자아 표현으로 오천육십 세대에게는 삶의 해안에 대한 위로로 다가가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을 형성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삼. 이천이십육 년 단독 콘서트에서 열릴 진정한 화해의 무대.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순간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로 예정된 손빛나의 단독 콘서트입니다. 이번 공연의 부제는 다시 쓰는 편지로 알려졌습니다. 공연 관계자는 이번 콘서트에서는 엄마라는 이름을 부를 때 더 이상 슬픔에 잠식되지 않는 손빛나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귀띔했습니다. 어쩌면 그날 우리는 객석 가장 앞자리에서 당당히 아들을 응원하는 어머니와 그녀를 향해 미소 지으며 노래하는 손빛나의 모습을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한편의 드라마보다 더 감동적인 현실의 기적이 될 것입니다. 손빛나의 엄마라는 이름 그 이후 치유를 넘어 연대로 흐르는 노래의 힘. 손빛나의 자작곡 엄마라는 이름이 세상에 던진 파장은 일회성 화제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 노래는 한 가수의 개인적인 상처를 치유하는 도구를 넘어 비슷한 아픔을 가진 수만 명의 관객들과 마음을 잇는 별표 별표 정서적 연대 별표 별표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기사의 후반부에서는 이 곡이 불러일으킨 사회적 현상과 손빛나가 마주한 새로운 음악적 변화, 그리고 앞으로 그가 걸어갈 희망의 서사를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심층 분석, 개인적 고백이 보편적 위로가 되는 과정. 엄마라는 이름은 발표 직후부터 각종 음원 사이트와 유튜브에서 수많은 댓글을 양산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그 댓글들의 내용입니다. 고백의 연쇄 반응, 나도 부모님을 원망하며 살았는데 이 노래를 듣고 처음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께 차마 하지 못했던 말이 이 노래에 다 담겨 있네요. 와 같은 반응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손빛나의 솔직한 고백이 청자들로 하여금 자신의 깊은 곳에 숨겨두었던 가족에 대한 양가감정, 사랑과 원망을 직시하게 만든 것입니다. 트로트의 문법을 바꾼 진정성, 전통적인 트로트가 주로 부모님의 은혜를 기리는 효, 효의 정서에 집중했다면 손빛나는 결핍과 원망이라는 금기시되던 감정을 무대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러한 별표 별표 정직한 슬픔 별표 별표은 화려한 기교보다 더 강력한 힘으로 대중의 가슴에 가닿았습니다. 두 번째 심층 분석, 무대 뒤의 재회, 그 멈춰진 시간이 흐르기 시작하다. 제작진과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는 어머니의 몰래 방문 사건 이후 손빛나의 무대는 이전과는 다른 공기를 머금게 되었습니다. 용서의 선율. 과거의 무대가 엄마를 향한 처절한 부르짖음이었다면 재회 소식을 접한 이후의 무대는 별표 별표 용서와 수용 별표 별표의 과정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그의 창법은 여전히 파워풀하지만 예전의 날선 슬픔 대신 상대를 품어 안으려는 듯한 따스한 울림이 더해졌다는 평이 이어집니다. 어머니라는 관객, 이제 손빛나가 무대 위에서 엄마를 부를 때 그것은 가상의 존재가 아니라 실제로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자신의 노래를 듣고 있을 실체하는 대상을 향합니다. 이러한 대상의 구체화는 그의 음악에 전례 없는 생동감과 책임감을 부여했습니다. 세 번째 심층 분석, 다음 장을 준비하는 손빛나의 희망 프로젝트. 손빛나는 현재 엄마라는 이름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지평을 넓히기 위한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할머니를 위한 헌정곡, 자신을 거두어 키워준 할머니에 대한 감사를 담은 신곡은 엄마라는 이름의 연작이자 완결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결핍의 공간을 사랑으로 채워준 존재에 대한 기록이며 슬픔의 서사를 별표 별표 감사의 서사 별표 별표로 전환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대중과의 소통 방식 변화. 그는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와 소규모 팬미팅을 통해 팬들의 가족 사연을 직접 읽어주고 노래를 불러주는 마음치유 콘서트를 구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수가 일방적으로 노래를 들려주는 것을 넘어 관객의 상처를 함께 나누는 별표 별표 음악치료사 별표 별표로서의 행보를 예고한 것입니다. 용서와 치유의 서사곡, 손빈아가 열어가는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 손빈아의 엄마라는 이름이 불러일으킨 파장은 단순히 차트의 숫자로만 측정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한국 트로트가 가진 고유한 정서인 한을 넘어 현대인의 단절된 관계를 회복시키는 별표 별표 사회적 치유제 별표 별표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대중은 그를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스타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정직하게 기록하고 그 기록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별표 별표 스토리텔러 별표 별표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일. 음악적 진화, 슬픔을 딛고 일어선 희망의 선율. 최근 손빈아가 준비 중인 새로운 음악들은 이전과는 다른 온도를 품고 있습니다. 엄마라는 이름을 통해 과거의 상처를 모두 쏟아낸 그는 이제 그 빈자리를 별표 별표 감사와 희망 별표 별표로 채우려 합니다. 할머니를 향한 사모곡, 그가 준비 중인 다음 곡은 어머니의 빈자리를 채워주었던 할머니를 향한 헌사입니다. 이는 상실에만 머무르지 않고 자신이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현재를 긍정하는 성숙한 예술가로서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보컬 스타일의 변화, 처절하게 절규하던 고음은 이제 조금 더 부드럽고 따뜻한 울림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아픔을 토해내는 소리에서 타인의 아픔을 어루만지는 소리로 진화하고 있다는 평가가 따릅니다. 이 손빈아 현상이 남긴 문화적 메시지. 손빈아와 그의 어머니가 무대 뒤에서 조우한 사건은 우리 사회의 별표 별표 가족의 의미 별표 별표에 대한 묵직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진정성의 승리, 수많은 연출된 감동이 넘쳐나는 방송가에서 손빈아의 눈물은 연출될 수 없는 진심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대중이 아티스트에게 원하는 가장 본질적인 가치가 무엇인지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트로트의 외연 확장, 이 노래를 통해 트로트는 단순히 즐기고 춤추는 장르를 넘어 인간의 가장 깊숙한 내면을 탐구하고 치유하는 별표 별표 인생의 찬가 별표 별표로 그 범위를 확장했습니다. 손빈아의 엄마라는 이름이 지닌 파급력은 단순히 음원 차트의 성적이나 방송 횟수로만 측정할 수 없습니다. 이 노래는 단절되었던 관계의 실타래를 푸는 도구이자 우리 사회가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온 보편적인 아픔을 어루만지는 사회적 치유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일. 음악적 진실성이 가져온 산업의 변화. 그동안 트로트 시장은 화려한 꺾기와 무대 매너 혹은 흥겨운 리듬에 치중해온 면이 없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손빈아는 자신의 치부를 드러내는 고백적인 자작곡을 통해 트로트의 문법을 완전히 새롭게 썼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이를 트로트의 리얼리즘이라 부릅니다. 가공된 슬픔이 아니라 실제 삶의 현장에서 길어올린 날것의 감정이 대중에게 얼마나 큰 호소력을 갖는지를 증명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후속 가수들 사이에서도 자신의 인생사를 담은 자작곡 열풍이 불기 시작했고, 이는 트로트 장르가 단순한 성인 가요를 넘어 인생의 기록으로 격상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론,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사는 엄마를 위하여. 손빈아의 노래는 끝이 났지만 그 노래가 남긴 여운은 이제 독자들의 삶 속에서 각기 다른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엄마라는 단어 앞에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밥상이고 누군가에게는 시린 등이며 누군가에게는 평생을 지워지지 않는 낙인일지도 모릅니다. 손빈나는 그 모든 감정의 층위를 자신의 목소리로 증명해냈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흘린 눈물은 한 개인의 나약함이 아니라 상처를 마주할 줄 아는 인간의 가장 강인한 용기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손빈나를 보며 더 이상 불쌍한 아들을 떠올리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아픔을 노래로 승화시켜 타인의 눈물을 닦아줄 줄 아는 별표 별표 성숙한 예술가 별표 별표를 봅니다. 조명이 꺼진 뒤 대기실에서 어머니의 소식을 전해들으며 멈춰섰던 그 청년은 이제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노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의 다음 곡이 무엇이든 우리는 그 안에 담긴 진심을 믿으며 기꺼이 그의 팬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